안녕하십니까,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 2023년 10월 23일 월요일 마감시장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0.76% 빠져서 2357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도 코스피 하락을 했습니다. 3일 연속 하락을 했고요. 3거래일 연속으로 하락했고, 제법 하락폭이 계속 커가지고요. 순식간에 지금 2350대까지 이렇게 밀렸습니다. 오늘 종가가 거의 장중 최저가에 가깝고요. 장중에는 2354까지 빠졌습니다. 그래서 좀처럼 하락세가 멈추지를 않고 있습니다. 2400대에서 좀 버텨주길 바랬는데 결국에는 2400을 깨니까 이렇게 또 많이 내려왔고요. 지금 봐서는 또 2300대에서 한번 또 버텨줄지, 그런 지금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유독 참 코스피가 계속해서 약한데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증시가 약한 지가 지금 벌써 한 2, 3년째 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바닥을 어느 정도 좀 잡기를 계속해서 좀 바라고 있습니다. 금요일에 이제 미국 증시가 빠졌습니다. 다우가 0.8%대, 나스닥이 1.5%대 이렇게 빠지면서 미국 증시도 제법 조정이 나오고 있고요. 그래도 다우가 아직 33,000대, 이 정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니케이 같은 경우도 0.8% 빠져가지고 31,000까지 이렇게 밀렸고요. 그래도 다우나 니케이를 봤을 때는 우리에 비해서는 굉장히 양호합니다. 니케이 빠진 것 같아도 여전히 지금 31,000대예요. 그래서 그래도 이 정도만 돼도 참 좋았을 텐데, 좀 우리나라가 유독 이렇게 계속 약합니다. 반면에 오늘 원달러 환율은 별로 오르지가 않아요. 원달러 환율은 오늘도 1353원 이렇게 돼가지고 환율로 봤을 때는 참 지금 이게 하락장인가 이런 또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보면 환율이 좀 많이 이례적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원래 주가가 이 정도 빠졌으면 환율이 1400원대 가도 이상하지 않은데, 환율 같은 경우는 별로 변화가 없는 그런 좀 묘한 지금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주요 종목들 보시면 현대차 그룹이 그래도 좀 플러스가 났고요. 1%대 정도 플러스가 났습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조금 빠져가지고 삼성전자가 한 0.5%, 하이닉스는 거의 2% 가까이 이렇게 빠졌습니다. 오늘 좀 하락이 컸던 섹터는 금융 섹터인데요. 금융 쪽들이 대부분 2% 이상 이렇게 빠졌고요. 특히 오늘 키움증권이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네, 키움증권 보시면 오늘 24% 이렇게 빠졌는데 또 지금 사건이 좀 터졌습니다. 그래서 키움증권이 뭐 영풍제지 사태라고, 지금 영풍제지가 또 주가 조작 지금 약간 그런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키움증권이 또 연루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키움증권이 뭐 미수금이 지금 5천억이나 된다 이러면서, 네, 키움증권이 20%대 하락을 했는데, 그러면서 다른 금융주들도 대부분 다 이렇게 많이 끌고 내려간 것 같습니다. 뭐 한국금융지주 같은 경우도 오늘 5%대 이렇게 빠졌고요. 메리츠금융지주도 4%대 이렇게 빠졌습니다. 네, 그래서 금융주가 그래도 하락장에 조금 버티는 주식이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좀 하락폭이 컸던 것 같고요. 또 반면에 오늘 좀 상승이 돋보였던 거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오늘 뭐 7% 가까이 이렇게 올랐는데, 워낙 또 많이 빠지기도 했죠. 15만원까지 갔던 주가가 9만원대까지 빠졌는데, 지금 또 사우디 쪽에서 이제 방산 수출 이런 것들에 대한 좀 기대가 있어가지고 오늘은 좀 올랐습니다. 그래서 10만원대까지는 일단은 회복은 했습니다. 네. 그래도 뭐 이게 꾸준히 이렇게 다시 올라갈 수 있을지는 조금 의문입니다. 지금 워낙 얘도 고점에 비해서 많이 빠졌거든요. 그래서 15만원대는 지금 너무 멀어서, 네, 과연 방산주가 또 어느 정도 반등을 할 수 있을지, 네, 그런 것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뭐 미국 선물은 살짝 오르고 있는데 뭐 그렇게 크게 오르는 느낌은 아니고요. 미국 10년물 같은 경우는 4.9대 후반, 여전히 높은 수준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거의 뭐 5%를 지금 넘을랑 말랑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5%를 넘으면 또 느낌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채권금리가 여전히 계속 주식시장에 부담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또 조금 특이한 거는 지금 이런 상황을 틈타가지고 비트코인은 좀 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거의 31,000달러까지 이렇게 갔는데 최근 들어가지고 가장 고점이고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에서 현물 ETF 승인이 될 것 같다는 그런 기대가 나오고 있어가지고 조금 지금 같은 상황에서 조금 돋보이는 그런 지금 자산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주에 이제 미국의 빅테크들 실적 발표들이 많이 있는데요. Magnificent 7 종목 중에서 이번 주에 실적 발표하는 종목이 4종목이나 됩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알파벳, 아마존 이렇게가 이번 주에 실적 발표가 있는데, 어쨌든 미국도 지금 주도하는 이 종목이 7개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서 오늘 이번 주에 4종목 실적 발표가 있으니까 과연 미국의 이 빅테크 7개 종목들 실적이 잘 나올지, 네, 그걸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또 유일하게 기댈 수 있는 게 실적이거든요. 그래서 빅테크들의 실적이 또 잘 나오면 주식시장을 조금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잘 나오기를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시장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